네, 안녕하십니까. 저 건국대병원 소아청소년과에 근무하고 있는 이란입니다. 앞서 이제 말씀해 주셨지만 이번 시간에는 뇌전증 발작의 증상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개요를 보면은 뇌전증 발작과 뇌전증 증후군에 대해서 여러분이 용어에 약간 혼돈을 일으키실 수 있기 때문에 잠깐 정리해 보자면요. 뇌전증 발작이라는 건 쉽게 생각하시면 증상입니다. 그러니까 질환 병명이 아니고요. 그 증상을 말하는 거죠. 그 뇌전증 증후군이라면 하면 이런 뇌전증 발작이 지속되는 그런 주증상으로 하는 그런 질환을 뇌전증 증후군이라고 하는데, 쉽게 생각하시면은 여러분이 기침을 하지만 기침을 병으로 생각하진 않죠. 이제 기침의 원인에 무슨 감기도 있을 수 있고 뭐 결핵도 있을 수 있고 폐렴도 있을 수 있는 것처럼 이런 뇌전증 발작의 원인에 이런 뇌전증도 있을 수 있고 혹은 뭐 뇌 외상도 있을 수 있고 혹은 뇌염도 있을 수 있고 여러 원인 질환이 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이제 용어 개념을 좀 잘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이번 시간에서 뇌전증 발작이란 도대체 뭐고 어떤 종류가 대충 있고 발작형이 왜 중요한가에 대한 얘기를 나누겠고 각 뇌전증 발작의 모양을 그 동영상으로 소개해 드리겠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뇌전증 증후군에 관해서 이제 뇌전증 증후군에 어떤 게 있고 좀 흔히 보는 가장 흔한 종류의 뇌전증 발작에 대해서 잠깐 그 임상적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발작이란 지금 말씀드렸지만 이제 그냥 하나의 증상이라고 그랬죠. 이거는 질환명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뭐 경련, 경기, 뭐 뇌전증, 발작 이게 동의어처럼 쓰이지만 동의어는 아니고요. 경련이나 경기, 발작이 대개 이제 외래에서 우리가 이제 동의어로 쓰이는 이런 뇌전증 발작을 일컫는 말이고, 그러한 이제 비유발 발작을 지속적으로 있는 그런 경우를 우리가 이제 뇌전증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예전에 이제 애가 뭐 발작을 하는데 옆집 아줌마 그러는데 어려서 얘도 그랬는데 그냥 좋아졌다. 얘는 치료를 안 해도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듣고 많이 오시는데요. 비슷한 모양을 보이는 그런 뇌전증이라고 하더라도 각각의 이제 치료 방침이나 예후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절로 좋아지는 경우도 있고 약물을 써야 되는 경우도 있고 달라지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다 같은 질환으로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그 뇌전증이란 무엇이고 뇌전증 발작이란 무엇인가 이런 것에 대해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는데, 이게 우리 뇌입니다. 이거 그림 좀 익숙하시죠? 뇌라는 거는 이렇게 많은 수많은 뇌 신경세포로 이루어져 있고, 이 신경세포라는 거는 원래 정상적으로 전기파를 만들어서 그것들이 전기 신호를 보내면 우리가 이제 말도 하고 밥도 먹고 하는 건데, 이런 전기 신호가 비정상적으로 이제 과하게 방전되면은 나타날 수 있는 증상 중에 하나가 이런 뇌전증 발작이고요. 이제 뇌에 이렇게 국소 부위에서 조그만 부위에서 발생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런 거를 이제 부분 발작이라고 하고, 뇌 전체에 걸쳐서 이런 이상파가 나타나게 해서 나타나는 이제 발작을 전신 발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정의를 보면 뇌에서 발생하는 비정상적인 과도한 혹은 동시화된 뇌활동에 의한 일시적인 증후군 증상이라고 해서 좀 뭔가 말이 좀 꼬였는데요. 일단 이거는 굉장히 증상 자체가 여러분 아시다시피 일시적이에요. 평소에는 괜찮다가 언제 할지 모르겠는데 그냥 한번 하고 또 그냥 괜찮고 그렇죠. 그게 일시적인 증후 및 증상들을 말하고요. 우리가 이제 그 외래 왔을 때 저기 주치 선생님이 막 물어보실 거예요. 쓰러졌을 때 뭐 시간은 얼마고 눈은 어디로 돌아가고 뭐 전신이 빳빳해졌나요? 부분이 빳빳해졌나요? 이런 게 자세히 물어보시는데 이제 뭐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되게 학교에서 쓰러져 갖고 친구 본 애들은 안 따라오고 엄마만 오고 하면은 굉장히 답답해지거든요. 그래서 목격자랑 통화를 하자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데 발작의 형태가 왜 이렇게 중요하게 꼬치꼬치 묻느냐. 굉장히 발작 형태 다양합니다. 그래서 몇 가지 뒤에 동영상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 형태에 따라서 대개 뇌의 어느 쪽에서 이제 시작하는 게구나 우리가 이제 추측을 할 수가 있고, 그러니까 각각 발작 형태에 따라서 이제 진단, 질환 어떤 종류의 뇌전증이겠구나 하고 진단하는 데 중요하고요. 이런 진단을 하게 되면은 이 환자의 예후가 그 약을 어떤 걸 쓰는 게 좋겠고 앞으로 약을 어느 정도 쓰는 게 좋겠고 하는 걸 우리가 설명을 드릴 수 있고 치료 계획을 세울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 이런 발작의 형태를 파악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해서 이제 보호자분들이 굉장히 이렇게 정신없는서 기억을 잘 못하는데도 계속 이제 의사들이 물어보는 거거든요. 발작형의 분류는 크게 이제 부분 발작하고 전신 발작으로 나누는데 아까 그림에서 보셨듯이 부분 발작이라고 하면 뇌 이제 국소 부위에서 시작하는 거, 전신 발작이라고 하면은 뇌 이제 쉽게 말하면 전체적으로 시작하는 그런 발작을 말하고요. 종류의 이런 뭐 부분 감각이 주로 감각 이상으로 나타나는 거, 운동 이상으로 나타나는 거, 그리고 이렇게 이상하게 웃는 그런 웃음 발작도 있고, 뭐 반신 간대 발작도 있고 이제 이런 게 있고요. 전신 발작은 이제 막 강직 간대 발작이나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발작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종류가 있다는 걸 아셔야 되고, 요거는 이제 부분 발작은 사실 다양하게 올 수 있는 대개는 부분 운동 발작으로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뭐 몸의 신체 부위 일부분이 뭐 뻣뻣해지거나 혹은 그러니까 떨거나 이런 증상으로 오게 되는데, 요거는 이제 그 중에 하나죠. 이 환자는 그러니까 입이 이렇게 튀튀 튀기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 부분 발작을 보이고 있고요. 제가 왜 이걸 했었냐면은 요게 이런 경우에는 의식은 있는 상태죠. 눈 보면은 의식은 있을 것 같죠. 이렇게 입이 이렇기 때문에 불러서 반응을 못하지만 애가 이제 의식은 있는 상태로 이런 발작이 있을 수가 있고. 네, 요거는 되게 오래된 이제 비디오인데, 처음에 이렇게 멍하니 있는 게 시작을 하게 되고요. 이런 환자들은 예전에는 복합 부분 발작이라고 하던 것들인데 손에 의미 없는 손동작이나 이 환자가 지금 이렇게 서서 돌아다니고 있지만 이 경우는 의식이 없습니다. 불러서 반응이 없고 나중에 기억을 못 하고요. 이런 종류의 이제 부분 발작도 있을 수 있어요. 그다음에 결신 발작 혹은 소발작, 이거는 소아연령에서는 외래에서 꽤 많이 보는 발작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발작으로 처음 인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보통 보면은 이런 일이 언제 시작됐나요 하면은 길게는 7, 8년 됐다는 애들도 있고 보통 1년 넘는 경우도 많아요. 처음에는 이제 발작인지 인지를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잘 알아야 되는데, 보통 이게 과호흡을 하게 되면은 발작이 유발이 되는데, 쓰러지거나 그런 건 없는데 갑자기 멍하니 있으면서 이럴 때는 불러도 반응이 없고, 그다음에 이제 나중에 물어보면 그 당시 상황을 기억을 못하죠. 근데 이게 특징이 하루에도 굉장히 여러 번 하는 특징이 있어서 애들이 이제 보면은 학원 선생님, 요새 애들이 이제 학원을 많이 다니니까 학원 선생님이 애가 조금 자꾸 넋놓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이제 병원에 오게 되는 경우가 꽤 많고요. 되게 여자애들에서 다 많아요. 전신 강직 간대 발작은 사실 애기들 같은 경우에 열성 경련 때 주로 많이 보이는 발작 형태인데, 요거는 조금 모양이 요란해가지고 이런 발작을 하면 발작이 더 심해졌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다고 해서 발작이 더 뇌전증 자체가 심해지거나 그런 의미는 아니고 발작 모양이 좀 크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조금 뻣뻣해지다가 몸이 전신이 뻣뻣해지다가 이런 경우에는 이제 침 흘림이나 소변 지림이나 이런 거가 동반되는 경우가 많고요. 이제 간대기, 강직기는 이렇게 뻣뻣해지다가 간대기로 넘어가면은 이렇게 몸을 이런 식으로 떠는 모양을 볼 수가 있죠. 이거는 보시면 상당히 이제 놀라시는데, 이제 열성경련 애들이 이렇게 해서 오면 놀라시는데, 이렇다고 해서 아까 소발작보다 이게 더 심한 발작이라는 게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이제 발작의 모양이 다를 뿐이고요. 탄력 발작이라는 건 갑자기 이제 온몸의 그 전신의 근육의 그런 긴장도가 떨어지면서 고개를 이제 떨구는 그런 형태의 발작을 보이게 되는데, 고개를 팍 박죠. 이게 탄력 발작의 경우도 다른 발작에 비해서는 빈도가 조금 자주 하는 그런 경우가 많고요.
이제 근간대 발작이라는 거는 쉽게 생각하시면은 이제 여러분이 이렇게 낮잠을 주무시다가 갑자기 후다닥 하면서 깨는 경우가 간혹 있죠. 이제 그런 거는 이제 발작은 아닌데 정상적으로 있을 수 있는 건데, 그런 형태의 이제 그런 발작이 깨 있을 때도 하고 이런 거를 이제 근간대 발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아기를 보시면 애가 조금 이렇게 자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사실 언뜻 봐서는 이게 이제 발작인지 구별이 좀 잘 안 가죠. 그냥 정상적으로 있는 수면 그 근간대랑 구별이 잘 안 가는데 이제 뇌파를 이제 찍는 거죠. 그래갖고 구별을 하려고 이제 뇌파를 찍으면서 이제 그 상황을 바라보는 거죠. 요거는 이제 근간대 발작 중에서 연소형 근간대 발작인데 이제 청소년기에 주로 많이 나타나고, 얘는 전신 발작이지만 주로 모양은 상지를 주로 많이 떠는 그런 형태의 발작을 보여서요. 이것도 보면은 처음에는 발작인지 모르고 좀 경과해서 병원에 오게 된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잠깐 이렇게 해서 주로 아침에 심해지고 아침녘에 심해져서 빗질하거나 양치질할 때 뭔가 손이 자꾸 삐쳐가지고 불편하다 이런 증상으로 이제 오게 되는 경우가 많죠. 요 영아 연축은 사실은 요새는 이제 영아라는 말을 빼고 이제 뭐 뇌전증성 연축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주로는 그래도 연령이 좀 아기들에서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발작하고는 조금 형태가 달라가지고 처음 이제 의심을 갖고 병원에 오는 시기까지가 시간이 좀 경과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여기 보면 한번 이렇게 뻗었다가 얘가 이제 요런 이제 요 정도 한 돌 전후하는 아기들에서 많고요. 한 번으로 안 그치고 여러 번 반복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보면은 외래에서 보호자분들께서 제일 비디오로 많이 찍어 오시는 게 이거 영아 연축인데 시간이 길거든요. 한 번 하고 또 하고 한 10번 내지 20번 정도를 반복해서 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준비해서 찍기가 쉽죠. 그래서 찍어 오시는 경우가 많은 그런 간질 증후군 중에 하나죠. 뇌전증 증후군 중에. 하는 동안에도 지금 한 번으로 안 그치고 계속 이제 반복하게 하죠. 이게 비슷한 게 이제 거의 한 10번 정도를 이제 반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보신 것이 이제 앞에 말한 몇 가지 대표적인 발작의 이제 모양에 대해서 봤고요. 지금 말씀드린 거는 저게 하나하나가 다 이제 같은 비슷한 모양을 보이는 환자들에서도 다 예후는 제각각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소아과 의사다 보니까 자녀의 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일단은 뭐 또 보호자분들께서 목격자가 발작이 있는 경우에 발작의 형태를 아는 게 제일 중요해서 잘 모양을 보셨다가 나중에 이제 의사들이 물어보면 그게 이제 어땠다 하고 이제 대답을 해주셔야 되고요. 다른 형태의 한 환자에서 다른 형태의 발작이 나타나거나 이렇게 양상이 변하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그럴 때는 특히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동영상을 촬영할 경우에 큰 도움이 되긴 하는데 찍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사실 뭐 이렇게 준비하는 보면 끝나 있기도 하고 처음부터 찍기가 어렵고요. 제일 많이 보는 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거 영아연축 같은 경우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이제 찍어 오시는데, 그렇다고 어쨌거나 최대한 좀 찍어서 오시면 도움이 되죠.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뇌전증성 발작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건 증상일 뿐이라고 했죠. 뇌전증, 그러니까 이런 뇌전증성 발작을 계속하는 게 이제 그 질환, 뇌전증인데, 이런 뇌전증은 한 가지가 아니에요. 여러 가지가 있고 가장 다양하고 예후도 다양하기 때문에 뭐 같은 질환으로 생각하시면 안 되고, 발병 연령이나 원인이나 형태나 소견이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요. 진단을 정확하게 해서 증후군으로 분류해서 치료하는 것이 효과적이긴 한데, 모든 뇌전증을 또 이렇게 증후군으로 분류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연령에 따라서 혹은 원인에 따라서 발작의 형태에 따라서 뇌파 소견, 경과 이런 걸 다 종합해서 이제 진단을 하게 되죠. 이거는 이제 뇌전증 분류 중에서 연령별에 따라서 분류를 한 건데, 신생아기에 흔한 것들, 영아기에 흔한 거, 소아기에 흔한 거, 청소년기, 성인기에 흔한 거 굉장히 많죠. 또 이게 다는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뇌전증 이거를 단일 질환으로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고요. 그 중에서 이제 비교적 외래에서 흔하게 보는 것들이 중심 측두 극파를 동반한 양성 소아 뇌전증, 길죠, 굉장히. 아마 외래에서 양성 롤란디성 뇌전증하고 들어보신 분이 있을 거예요. 이제 그게 요게 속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저기 예쁜 여자애 보여드렸던 소발작을 주소로 하는 뇌전증, 그게 이제 비교적 우리가 흔히 보는 뇌전증입니다. 그 외에 이제 어떤 특수한 질환이 원인이 되는 이런 뇌전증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구조나 대사 이상 원인을 가진 뇌전증이 있고, 그래서 사실 굉장히 종류가 많다는 거는 이제 알고 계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그 각자 자녀분이나 본인이 갖고 계신 뇌전증이 이제 어느 위치에 속하는가, 뇌전증 질환명 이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되죠.
간단하게 이제 소아 연령에 사실은 이제 좀 비교적 흔하기도 하고 중요한 그런 그 뇌전증인데, 영아 연축은 아까 이제 사진, 그 동영상에서 아기가 계속 한번 이렇게 했다가 또 한 번 뻣뻣해졌다가 이걸 이렇게 반복해서 한다 그랬죠. 그래서 대개 연령은 신생아기에서 영아기 1세 이전에 주로 발병을 하게 되고, 경련의 형태는 아까 동영상에 보여주셨던 그런 걸 연축이라고 합니다. 뭐 뇌파는 그렇고, 원인은 이제 원인 질환이 밝혀진 경우도 있고 잘 모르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치료에 대한 반응이 조금 안 좋은 경우가 좀 많죠. 예후가 이제 원인에 따라 다르겠지만 대체적으로는 좀 좋지 않은 경우로 약물의 반응을 좀 잘지 않는 경우가 꽤 있고요. 레녹스 게스토 증후군은 연령이 이제 아까 영아 연축 애들이 크면 이제 레녹스 게스토로 증후군으로 가기도 하는데, 연령이 보통 이런 호발 연령이 이렇고, 그 특징이 여러 가지 아까 비디오에서 보여드렸던 여러 가지 경련이 한 환자에서 나타날 수 있는 거, 여러 가지가 나타날 수 있다는 거고요. 치료의 반응에 조금 잘 하지 않는 좀 우울한 종류의 이제 증후군이기도 하죠. 그다음에 중심 관자 극파를 동반한 양성 소아뇌전증은 이제 보통 그 아까 말씀드린 제일 흔하게 우리가 보는 건데, 보통 학령 경기나 학동기, 5세, 12세 이런 정도에 많이 시작을 하게 되고요. 보통 70% 정도는 자면서 하게 되고, 그다음에 특징적인 뇌파 소견이 있고요. 약에 잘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 빈도가 아주 많지 않은 경우는 약물을 사용하지 않고 보기도 하고, 다행인 것이 굉장히 빈도가 제일 흔한 건데 약물에도 좀 잘 들어요. 그래서 다행이죠. 그래서 대개 18세 정도 되면은 99% 정도는 다 그냥 저절로 낫는다고 돼 있을 정도로 예후가 좋은 쪽이고, 소아기 결신뇌전증은 아까 소발작, 결신발작 같은 동의어라고 했죠. 그래서 이건 역시 학령전기나 학동기에 많은 발작이고, 굉장히 하루에도 여러 번 멍하니 있는 걸 특징으로 하고요. 애가 쓰러지거나 그러지는 않고 소발작의 특징은 갑자기 의식을 잃었다가 또 갑자기 돌아오는 그런 패턴을 보이고, 길게 하진 않아요. 보통은 10초, 20초 정도 짧게 하고 그냥 금방 돌아오고. 약물이 되게 잘 반응하는데 한 일부에서는 한 3분의 1 정도는 약물에 좀 초기 약물이 잘 반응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강조했지만 아까 여러 가지 이제 뇌전증을 보셨죠, 종류를. 그래서 모두가 똑같은 하나의 질병이 아니고요. 그래서 그 자녀라나 본인이 앓고 계시는 질환명이 정확하게 어느 카테고리에 속하는지 뭔지를 알고 계셔야 되고, 더불어 이제 어떤 약물을 드시고 계신지 약 이름도 정확하게 아셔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분류를 하는 이유는 좀 더 잘 맞는 약을 선택해서 적당한 시기까지 약물 반응 치료하고 끝내기 위해서 예후를 우리가 예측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여러 가지 검사도 우리가 하게 되는데 그때 잘 이렇게 협조를 하셔서 진단을 잘 붙이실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됩니다. 네, 이상입니다.